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이월 이십육일 금요예배, 예, 이렇게 같이 음성으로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예, 같이 나누실 말씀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예, 구약성경 삼백이십칠 쪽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칠 쪽. 아, 성경책 맨 앞에, 예, 부터 시작해서 삼백이십칠 쪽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므낫세 지파가 벳산과 그 주변 마을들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들과 돌과 그 주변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주변 마을들과 므깃도와 그 주변 마을들에 사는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은 그 땅에서 살기로 마음을 굳혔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강성해진 다음에도 가나안 사람들을 모조리 몰아내지 않고 그들을 부역꾼으로 삼았다. 에브라임 지파가 게셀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몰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이 아직도 게셀에서 그들 가운데 섞여 살고 있다. 스불론 지파가 기드온 주민과 나할룰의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서 살면서 부역꾼이 되었다. 아셀 지파는 악고 주민과 시돈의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벡과 르홉의 주인을 몰아내지 못하였다. 아셀 지파가 그, 그 땅의 주민인 가나안 사람들과 섞여 산 까닭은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납달리 지파는 벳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사람들과 섞여 살면서 벳세메스와 벧아낫 주민을 부역꾼으로 삼았다. 아모리 사람은 단 지파 자손을 힘으로 산간지방에 몰아넣어 낮은 지대로 내려오지 못하게 하였다. 그리고 아모리 사람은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살기로 마음을 굳혔으나 요셉 가문이 강성하여지니 그들은 요셉 가문의 부역꾼이 되었다. 아모리 사람의 경계선은 아그랍빔 비탈에 있는 바위에서부터 그 위쪽이다. 아, 여러분 오늘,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승리의 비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의 비결. 어, 미식축구 아시죠? 미식축구를 풋볼이라 하는데 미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입니다. 미식축구는 우리 일반적인 축구는 발로 공을 찬다면 미식축구는 손으로 들고 뛰는 운동이잖아요. 그렇죠? 어, 뭐 헬멧도 쓰고 어깨에 뽕도 집어넣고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 미식축구의 경기 규칙을 알고 보면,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미식축구는 오직 전진밖에, 전진밖에는 없는 게임이에요. 어, 네 번 다운될 때까지 십 야드를 가야 됩니다. 네 번 넘어질 때까지 십 야드를 가야 돼요. 어, 가지 못하면 공격과 수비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공격권을 잃게 되는 거죠. 어, 이 미식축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태클입니다. 부딪혀가지고 상대편으로 하여금 전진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바로, 어, 전진하는 게임이니까 그게 생명입니다. 예, 이러한, 어, 태클을 그런데 많이 하다 보니까요, 일 년에 부상 선수가 이백 명 이상이나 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 운동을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부상을 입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이 미식축구를 할 때 이 상대편 공격수가 돌진해 올 때, 예, 만약에 안전을 위해서 몸을 도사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 패배하겠죠. 그리고 약하게, 예, 방어를 하면 오히려 자기가 크게 다칩니다. 그래서, 어, 이 미식축구를, 어, 이기기 위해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방법은 강하게 부딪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강한 태클만이, 예, 최선의 해결책입니다. 예, 그런 말이 있잖아요. 공격이 최선의 수비다. 어. 여러분, 그와 비슷한 상황이 오늘 이 이스라엘에 이루어졌는데요. 여러분, 여호수아라는 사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그토록 바라고 바라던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의 노예로 살고 있다가 거기서 빠져나와서, 어, 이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어, 이 헤매고 다녔던 걸 아시죠? 그랬다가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여호수아라는 굉장히 뛰어난 그런, 어, 군대 리더와 같이, 예, 예, 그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가나안 땅을 점령하지 않습니까? 이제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 땅이 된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의 가장 중요한 땅들을 이스라엘 백성이 다 차지를 합니다. 아, 그런데 그게 끝이었어요. 여호수아 시대의 선조들이, 음? 여호수아 시대에 살았던 그 사람들이 목숨 걸고 싸웠던 그 시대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적극적인 자세로 전투에 임하지 않아요.
음, 더 이상 어, 여호수아는 너네가 이제 아직까지 남은 땅들이 있으니까 그 땅들을 어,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땅에서 모든 땅에서 가나안 주민들을 다 몰아내라고 했는데, 그러지를 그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의 세대들은 정말 목숨 걸고 그 전투에 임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전투를 하기 싫었어요. 왜 그랬겠을까요? 예, 전쟁이 쉽지 않아서 그랬던 것입니다. 남은 가나안 족속들은 죽기 살기로 자신의 땅을 지키지 않았겠습니까? 거기서 쫓겨나면 끝인데, 예? 죽기 살기로 싸웠겠죠. 그런 사람들과 전투를 벌이는 게 어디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목숨 걸어, 건 전투를 해야 그들을 몰아낼 텐데, 예? 그런 전투가 어디 쉽겠습니까? 어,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자신들의 땅에 남아 있었던 가나안 사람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는 걸 포기했어요. 어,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 가나안 사람들이 쫓아내는 걸 포기했다, 어, 이런 말을 많이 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서서히 예, 예, 그들과 섞여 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을 만나는 것을 기겁했겠죠. 어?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면서 서서히 경계심이 풀어졌고 조금씩 조금씩 그들을 용납하기 시작했을 겁니다. 아, 처음에는 어, 아주 기겁을 하고 그 사람들과 근처에 가는 것도 싫어했는데 점점 점점 그 사람들과 인사하고 필요한 물건들을 나누고 물건들을 사고 팔고 어, 나중에는 혼인까지 하는 그런 단계까지 가게 되었을 거야. 물론 처음부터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지 못, 않았을 거야. 어. 하지만 음, 결국에는 그들을 용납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아무 거리낌 없이 교제하는 단계까지 나아가게 되었을 거야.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충분히 몰아낼, 쫓아낼 힘을 가졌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쫓을 생각을 안 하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져요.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강성해진 다음에도 가나안 사람들을 모조리 몰아내지 않고 그들을 부, 부역꾼으로 삼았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익숙해진 거예요. 너무 익숙해져서 이제는 어? 쫓아낼 생각을 하지 않은 게 아니었겠습니까? 이런 일이 한두 지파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 지파 가운데 일어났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므낫세도 그랬고 에브라임도 그랬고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단, 예, 전 이스라엘 전역에서 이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결국에 이게 이스라엘 백성이 넘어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백성들을 다 그 땅에서 내쫓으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을 내쫓기가 쉽지 않았던 까닭에 그들과의 치열한 전투를 싸우지 않았고 결국에 살아남은 그 사람들이 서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들게 했던 겁니다. 성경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적은 누룩이 온 빵을 부풀게 하지 않느냐. 여러분, 빵을 부풀게 하기 위해서 조금 이스트를, 그 소다를 조금만 넣어도 빵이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적은 누룩이, 조그만 것이 이스라엘 전체를 사실 부패케 한 거죠. 그러므로 귀한 성도 여러분, 힘들고 고되더라도 결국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결론은 우리의 힘들과 고되더라도 우리의 적들과 자꾸 맞서서 싸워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들, 조그만 죄들이라도요, 자꾸 밀어내고 싸워내려고 해야 돼요. 특별히 오늘은 기도의 시간이니까 어, 여러분 기도의, 기도와 관련해서 다음과 같은 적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할 때 잡생각과 맞서 싸우셔야 됩니다. 기도할 때 얼마나 잡생각이 계속해서 일어나는지 몰라요. 그런 잡생각을 자꾸 몰아내야 됩니다. 아. 기도할 때 욕심을 내려놔야 돼요. 내가 더 가지고 싶은 생각, 사고 싶은 물건들, 해야 할 일들, 이런 것들 자꾸 내려놔야 돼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 걱정거리가 너무 많아요. 수많은 걱정거리로 인해서 기도가 힘을 잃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걱정거리가 있다 보니까요, 기도가 안 돼요. 그 걱정 생각하느라. 그래서 이 걱정을 자꾸 내려놓고 오직, 아, 이 시간은 내가 내 걱정에 집중하는 시간이 아니야. 이 시간은 정말 하나님께만 집중할래. 자꾸 하나님께 집중하려고 해야 돼요. 하나님께 내 기도 제목을 아뢰려고 자꾸 해야 돼요. 음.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미움과 분노 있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화가 나는 일들, 억울한 일들, 나를 기쁘게 했던 사람들 생각이 자꾸 나요. 그런 생각이 들 때 자꾸 그 생각을 잊으려고 해야 돼요. 아, 하나님께만 집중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내 기분 나쁜 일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기도할 때 내 안에 있는 죄를 진심으로 뉘우쳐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작은 죄라도 있지 않은가 하나하나 깊이 살펴봐야 됩니다. 내 오늘 내가 쓴 말 가운데 내가 어떤 사람을 대한 태도, 그를 막, 어, 싫어했던 나의 마음, 좀 기분 나쁘게 했던 말투, 어, 이런 것들 우리가 하나하나 주님 앞에 내려놔야 돼요. 그러면서 하, 주님, 내 안에 이렇게 죄가 많습니다. 내 죄를 정말 용서해 주시옵소서. 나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심각한 죄인입니다. 내 안에 이 악함을 보시옵소서. 이렇게 진심으로 이렇게 고백하다 보면요, 저는 여러분이 정말 그런 시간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영혼이 이렇게 뚫리는 경험을 해요. 이 정말 답답한 심정으로 기도의 자리에 가는데 기도하다 보면 내 영혼이 뚫려요. 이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 문제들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는데 반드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내 죄에 대해서 진정으로 깊게 그렇게 토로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 안에 기도가 뚫리는 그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러면 기도 끝나면 마음이 얼마나 후련한지 몰라요. 새 힘을 얻고 그렇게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의 답답한 그 심정을 뚫으시는 정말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고, 어, 기도의 자리에 그냥 뭐 일 분, 이 분 앉아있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깊은 기도에 들어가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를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했던 그런, 어, 일들, 여러 가지 방해거리들, 어, 제가 아까 전에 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어, 어떻게 하면 내 기도가 깊어질 수 있을까? 정말 고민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맞서 싸우는, 맞서 싸워야 돼요. 이 시간. 예, 영적으로 싸워야 돼요. 그냥 가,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싸우셔서 이겨내셔야 돼요. 예, 가만히 있으면 질 수밖에 없어요. 후퇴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맞서 싸워야 돼요. 앞으로 전진해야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